Do you want to know? Well, I think you have to listen. Because
궁금한 것도 많고 궁금한 것도 많고. 어이구, 배 빵빵해서 큰일 났다. <laughs> 응.
시장 안 가니까 들어가서 좀 해야 돼.
<laughs> 아이고, 애기라 졸린.
Hush, little baby, don't say a word. Mama's gonna buy you a mockingbird. And if that mockingbird don't sing, Mama's gonna buy you a diamond ring.
식구 하나 또 늘어가지고. 아유.
다 먹었네.
That diamond ring turns brass, Mama's gonna buy you.
진짜.
언니 쳐다봐 언니.
어?
언니 쳐다봐 언니. 어메 물 잘 먹네.
물 잘 먹어.
살라고 물은 잘 먹네. 더 줘라야 물.
그러게.
다 먹었다.
아이고 귀여워라. 아이고, 털기도 하고. 물 더 먹을까?
Goat won't pull. Mama's gonna buy you a cart and bull. And if that cart and bull turns over, Mama's gonna buy you a dog named Rover.
그러지. 응? 어머, 그래도 눈병은 없다, 야.
깨끗하다.
응.
너그 식구 될라고 그랬나 보다. 하는 벗이. 니 하는 벗이 그렇다.
하는 거.
근데 연야 그 빨간 리본 하니까 더 이쁘던데.
없어.
시커먼 데는 검은 게 낫지, 빨간 게 낫지, 시커먼 거 해놓냐?
<laughs> 시골에서 막 올라왔어요.
아니, 검은 거에는 빨간 게 좋은 거야.
시골에서 막 올라왔어요.
아니, 빨간 거 하니까 이쁘더만.
응.
아, 빨간 게 없어 지금. 인사하는 거, 인사하는 거. 어머머머머, 어머, 어머머머.
어,
세상에.
반가워요.
고마워. 아가 구제해줘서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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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아이고, 좋아.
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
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인사했어.
인사했어?
아이고, 고마워. 아이고, 고마워. 아이고, 고마워. 아이고, 고마워. <laughs> 어머, 세상에. 얘도 엄청 예뻐하네요. 응?
응.
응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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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. <laughs> 아이고, 인사해, 인사해. 아유, 세상에. 어머머머머머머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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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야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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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너 어디까지 가려고 그래?
너무 좋아.
됐어, 됐어, 됐어. 그만해, 그만해. 됐지, 이제? 이렇게 바꾸면?
아유, 착한 일 했다. 응? 천사 옷 입고 착한 일 했어, 우리 애기.
가자, 가자, 가자. 이제 가, 가.
아이고, 이뻐, 이뻐.
야,
응.
아니, 그날은 막 반갑다고 난리.
여기 있잖아.
웅이?
<laughs> 왜, 왜, 왜?
웅아.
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너무 좋아서 그냥 막 침을. 우리 천사 이름 뭐예요?
세나예요.
아, 세나야, 고마워.
장이 비어서 그렇대.
세나야, 고마워.
그래갖고, 이제 지금 엄청 잘 싸.
이름도 예쁘네. 응?
<laughs> 화장실 모래에도 잘 들어가 있고, 잘 써.
이름도 예쁘네, 우리 애기. 응? 착했어. 착한 일 했어. 응?
이제 조금 영양 공급을 해주고 그러면 많이 좋아질 것 같아. 애가 또리또리해?
진짜 많이 좋아졌어.
응, 그지? 웅아,
웅이에요, 이름이?
응, 응.
영웅이, 영웅이.
아,
<laughs> 영웅이라.
기름이라고 하려고 그래, 영웅이라고 하래. <laughs> 그래갖고 그냥 웅이라고.
아이고.
우리 큰애가 까몽이야. 얘하고 똑같아, 까몽이.
아, 그렇구나.
그래갖고, 응.
응자 돌림. 이름이 너무 많아.
진짜 얌전하다.
구름이도 되고, 응, 그죠?
되게 순하네.
엄청 순둥이.
크면 또 모르지만은. <laughs> 지금은 순해.
그렇지.
순한 편이지. 애기치고. 응. 아이고, 아이고, 이뻐, 아이고, 이뻐, 아이고, 이뻐.
배고픈가 보다.
아니야, 먹었어.
그래, 먹는 거 자꾸 이렇게 찾는데?
응. 아니, 먹고 지금 들어가 자고 있었던 거야.
아, 자는 거 깨웠어요.
고마워, 우리 애기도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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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잘 가. 또 와. 또 와.
예, 들어가세요.
가셔요. 감사해요. <laughs>
동아, 이리 와. 밥 먹.
근데 우리 애기 밥그릇 너무 큰 거 아니야?
아가한테 그러지 마. 까뭉아. 우리 영웅이. 우리 영웅이. 아구 이뻐. <laughs> 아, 신났어, 신났어. 우리 영웅이 신났어. 신났어. 아구 이뻐. 아구 이뻐. <laughs> 어, 까망이다, 까망이. 공주야. 응?
<laughs>